안녕하세요. 오늘은 임실에 있는 이 유채밭에 오게 됐는데요. 이 물하고 유채가 잘 어울려져서 청초로만 느낌? 5월의 그런 싱그러움이 가장 잘 표현되는 이 장소에 와서 또 제가 오늘 화이트 주름 스커트 입는 방법에 <laughs> 대해서 영상을 만들고자 합니다. 이런 요즘에 유행하는 이 주름 스커트는 여성스러움의 대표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 화이트 스커트는 위에 포인트가 되는 어떤 색을 입든지 간에 다 잘 받아주고 또 이렇게 봄, 여름에 시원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것도 기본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여기에 제가 화이트 이렇게 스커트에다가 스타킹을 매치하고 그 다음에 운동화, 이 H&M에 구매한 이 운동화는 정말 어느 아이템에 다 어울리는, 바지, 치마 다 어울리는 이 운동화를 이렇게 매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 싱그러운 초록의 보색인 약간 주황기가 있는 레드 이렇게 상의를 입었는데요. 이게 조금 배가 나와 보이는 것 때문에 우려가 돼서 잘 이렇게 핏대는 상의를 잘 안 입기도 하지만 이 주름 스커트에는 약간 위가 핏대는 게 균형이 맞아서 이런 거를 입었고요. 제가 이걸 입을 때 스타일링의 팁은 이 뒷면을 이렇게 좀 빼고 앞에를 이렇게 좀 넣어서 이렇게 입는 방법, 이렇게 하면은 훨씬 날씬해 보이는 이 스타일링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ENFP의 로맨틱 캐주얼 룩에 또 없어서는 안 되는 기본 아이템은 화이트 주름 스커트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MBTI 옷장심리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